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 매매상사입니다. 아, 뒤쪽에 파워리프트 차량이죠. 포터투 파워리프트 및 파워게이트 차량입니다. 십육 년에 이십이만 킬로미터 탔고요. 수동 차량입니다. 육 단 수동 차량이고요. 무사고. 여러분 본네트랑 본넷 우핸다 문 교환했습니다. 이런 골격 사고가 먹으면요 유사고라고 나오고요. 외판 교환은 저희가 무사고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유로 파이브 엔진이고요. 전륜 타이어하고 많이 남아 있고요. 뒤에 적재함 이상 없고요. 하체 부식도 양호한 편이고요. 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적재함 바닥 깔려 있는데 조금 녹슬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우거지고 그런 부분은 없어요. 자, 지금 파워리프트를 작동시켜 놓은 상태죠. 요건 아래 위로 수직으로 움직이는 방식이죠. 자, two 버튼입니다. two 버튼. 각도 조절이 되면은 four 버튼이겠죠. 요거는 아래 위로 움직이는 방식이죠. 예, two 버튼 내려가고, 여기서 짐을 올리셔서, 자, 제가 올리고 올리시고, 이제 짐을 이렇게 밀면 되겠죠. 그럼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겠죠. 무거운 짐 올리실 때, 말 그대로 또 무거운 짐을 내리실 때는 또 이렇게 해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소음 없이 정상 작동되고요. 조수석 날개도 보시면 이상 없고요. 이런 부분들 파워리프트 타시는 분들 이런 부분들 변형 갔는지도 확인을 해 주셔야 되겠죠.
밀어야 밑에서 밀어야 돼.
예, 이거 또 보시면은 적재함이 길게 빼놨는 거죠.
순정 안으로 들어가.
보통 제조사에서 나왔는 건 여기 장착이 되겠죠. 아, 제 손인 부분 이십 센티미터가 늘어났는, 요거는 외부에서 구조 변경 정상적으로 마치는 차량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여기까지가 정확하게 이천팔백오십이 나오는 슈퍼캡에다가 늙어놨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예, 하체 부식 없고요. 배기구 라인 깨끗하고요.
한 가지 단점이 조금 이 적재함 바닥만. 근데 요거는 또 물건을 싣고 내리시면은 또 깨끗하게 원복될 가능성도 높아요. 실내로 와서 보시면은 트립 상태 깨끗이 운전하셨고요. 파손 없고요. 시트, 아이고 이거는 에어백 이거 많이 달려있네. 등급이 좋은 차네요. 운전석 조수석 에어백 달렸고요. 콘솔, 서랍장 괜찮네요. 자, 실내 깨끗이 했고요. 으차! 예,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안 보입니다. 보시다시피 라지에다 누수도 없고요. 벨트 상태 괜찮고요. 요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하체 영상하면서 뒤쪽에 리프트 변형이 있는지 굴곡이 있는지 한번 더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아이고 차 좋네. 예, 운전석 트립도 괜찮고요. 시트 핸들도 괜찮고요. 자, 시동 안 걸어볼게요. 리모컨키밖에 없네요. 예비키를 저희가 못 받아놔서. 클러치 굉장히 말랑말랑하고요. 엔진 소음 좋고요. 후방 상시 카메라, 하이패스 단말기, 일단 씨디 오디오에 핸들, 아, 시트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에어컨 시원한 바람 나오고요. 기아 변속 끌림 없고요. 후방 감지기 이십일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자, 제가 요거 하체 영상 이어가서 기름 새고 그런 부분 한번 더 점검하겠습니다. 예, 팔칠일오 차량 게이트 요런 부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뒤에 후미에 추돌이 나면은 이 게이트 부분이 손상이 가거나 변형이 되면요, 말 그대로 수직 리프트는 아래 위로 움직이는 방식이기 때문에 여기 변형 가면은 소음이 날 수 있고 그런 부분들 확인 좀 해주셔야 되겠죠. 네, 손상 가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게이트 유압 컨트롤 박스 이상 없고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그 다음 배기구 라인 정상적으로 다 괜찮고요. 실린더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흙먼지는 조금 묻어 있습니다. 차가 전부 흙먼지예요, 이런 건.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실린더 쪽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후륜 타이어 아예 더 타셔도 될 듯 하고요. 뒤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조인트도 이렇게 쳐보면 소리가 나죠. 십자 베링이 나가면 저희가 매번 점검하는 품목들이죠. 지금 제가 계속 보여드리는 게 디피에프 이상 없고요. 수동 미션 오일 누유 없습니다. 엔진 오일 한번 교환해 놓으신 듯 하고요. 기름 새, 아, 이것도 미세 누유. 말 그대로 요래 묻어나면은 미세 누유입니다. 이게 흘러서 여기까지 타고 흘러내릴 정도 같으면 누유죠. 그러면 저희는 수리를 해갑합니다. 전륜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요. 브레이크 장치 다 수정해 놓으셨네요. 전륜 브레이크 캘리퍼 다 교환해 놓으셨고, 전원 문의 또 받는다고 또 조금 끊기는 점 이해 바랍니다. 요 전륜 시스템 캘리퍼 다 교환해 놓으셨고요. 라제다 누수 없고요. 하체 부식 없고, 보시다시피 하체에도 <clears throat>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네요. 쿨러 깨끗하고요. 외부에서 수리했는 흔적 전혀 없고요. 에이비에스 모듈 에어백 다 달려있고요. 아, 수동 미션이라서 조금 아쉬운 점. 나머지 외에는 제가 볼 때는 크게 돈 들어갈 부분은 없는 듯 합니다. 저희는 계속 이렇게 하체 영상 다 찍어 드리고요. 조금 미흡한 점, 수리해야 될 품목들 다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저희 계속 저희 물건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